자, 인수분해가 어, 적용하는 방법이 뭐 한 열 가지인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뭐 어떤 경우에 어떤 걸 적용해야 되는지 어, 일단은 뭐 머릿속에 잘 정리를 해놔야 돼. 어, 가장 기본이 되는 거, 그러니까 가장 먼저 따져봐야 될 거는 분배 법칙.
음,
그러니까 어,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 여기서 A를 공통 인수라 그러지?
네.
잠깐만. 공통 인수가 보이면 묶는 거야. 묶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를 항의 개수에 따라서 많이 분류해서 인수분해를 하는데, 뭐 항이 세 개이면 대각선으로 인수분해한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근데 그런 거 하기 이전에 공통인수가 있으면 요거부터 적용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개수 따지는 거거든. 그래서 가장 먼저 따져야 될 게 공통인수가 있으면 묶는다. 그래서 분배 법칙 이용하는 건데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A를 공통인수라 그러고, 공통인수 한번 써주고 가로 치는 거야. 이렇게 가로 가로 치고 뭐 쓰냐면 여기 A를 제외한 나머지, A를 제외한 나머지 B 플러스 C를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그래서 공통인수가 보이면 묶는다. 그 다음에 어, 공통 부분이
치,
보이면 치환한다. 근데 요 차이가 뭐냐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음, A 플러스 B의 제곱 뭐 이에이 플러스 B 요렇게 하면 여기서 A 플러스 B는 공통 인수야, 공통 부분이야?
부, 부분.
공통 인수야, 공통 부분이야?
부, 아,
공통 인수야. 이거 A 플러스 B로 묶을 수 있는 거야. A 플러스 B로 묶으면 어떻게 돼? 여기 뭐라고 써야 돼?
A 플러스 B.
A 플러스 B를 뺀 나머지니까 여기서는 A 플러스 B를 빼면 A 플러스 B가 한 번 남고 여기는 이가 남고, 그래서 이건 공통 인수고 공통 부분은 뭐냐?
플러스. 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공통 부분이야. 그러니까 공통 인수는 여기 전체에 A 플러스 B가 공통으로 있어야 돼.
아,
근데 여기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는 A 플러스 B로 묶을 수가 없잖아. 삼 때문에.
네.
이런 경우에 반복되는데 공통 인수가 아니면 공통 부분이라 그래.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얘를 치환, 얘를 뭐 t로 치환하면 t제곱 이 티 플러스 삼.
T제곱
예를 들어서 여기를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볼게. 이렇게 치환한 다음에 이제 인수분해 하는 거야.
T
그럼 t 플러스 삼, t 마이너스 일 되고, 치환하면 반드시 뭐 해야 돼?
바, 바꿔줘야 돼요.
원상복구. 어, 원래대로 돌려놔야 돼. 반드시.
A 플러스
t 대신에 a 플러스 b를 집어넣어서
A 플러스
이렇게 이 차이를 알아두고, 어, 그 다음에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항의 개수에 따라서 분류를 할 건데, 항이 두 개일 때는 무조건 공식을 적용해. 공식.
합차.
어떤 공식이 있냐면 음, 합차 공식. 그러니까 항이 두 개인데 이 차식이면 합차 공식이야.
네.
무조건. 그 다음에 항이 두 개인데 삼 차식이면
삼
이거 세제곱 공식 있잖아.
네.
곱셈 공식을 거꾸로 한 게 인수분해야.
네.
곱셈 공식 요런 거 나오는 거 뭐 있었어?
A 플러스 B A 제곱 마이너스 A B
A 플러스 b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A B 플러스 B 제곱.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이너스도 있지?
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A 제곱 플러스 A B 플러스 B 제곱.
어, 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 항이 세 개일 때는, 항이 세 개일 때는 무조건
대박.
음, 대각선 공식을 이용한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우리 그 예를 들면 음, x제곱, 이거 항이 지금 세 개잖아.
네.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서 어. 근데 이제 요건 우리 중삼 때 한 거지만 이렇게 단순하게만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나올 수도 있냐면 음, x제곱 플러스 뭐 이와이 플러스 일 x 더하기 아, 뭐 이와이
삼, 네.
이거를 아, 예를 들면 뭐 y y 제곱 플러스 y, 아 이렇게 써볼까? 어. 요것도 대각선을 이용해야 돼.
네.
이거 x에 관해서 바라보면 지금 이 차 항, 일 차 항, 상수항, 항을 세 개로 볼 수도 있거든.
항상.
그러니까 x, y를 둘 다 변수 취급하면 항이 지금 뭐 이제 네 개, 다섯 개, 항을 다섯 개로 볼 수도 있지만 이거를 x만 변수 취급하면 y는 상수니까 하나, 둘, 세 개, 항을 세 개로 볼 수 있단 말이야.
네. 네.
이 차 항, 일 차 항, 상수항. 그래서 인수분해할 때는 보통 한 문자로 바라보는 게 좋아. 뭐 항등식이나 우리 지금 다항식 공부하면서 대부분이 이제 문제 풀 때는 한 문자로 바라보지.
네.
그래서 x로 바라보면 항이 세 개고, 항이 세 개면 무조건 대각선이다.
네.
그러면 요 이 차 항하고 상수항을 인수분해 했잖아.
X,
x, x고 여기는 이제 뭐 y, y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 둘이 더하면 이거 나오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어.
Y, Y 플러스 일. 네.
중학교 때 이제 이렇게 복잡한 건 안 했지. 이런 것도 어, 나올 수 있다. 어, 너 뭐냐?
음.
뭐 하고 있어? 뭐? 뭐 바뀌었어? 어? 그 다음에 항이 네 개일 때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 어, 완전 제곱식이 완전 제곱식이 보이는 경우에는
제곱
반드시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로 바꿀 수 있어.
합쳐. 네.
그래서 합차 공식 이용하면 돼. 근데 완전 제곱식이 안 보일 때는 둘둘 묶어야 돼. 어, 바, 공, 반드시 이제 둘둘 묶었을 때 반드시 공통 인수가 나와야 돼. 공통 인수가 나오도록 둘둘 묶는다. 예를 들어 보면 음, 자, 이렇게 하면은 항이 하나, 둘, 셋, 네 개지?
예.
일 번일까 이 번일까?
어, 일 번. 일, 아, 아니다.
일 번?
아, 아니, 이, 이 번? 예, 이 번.
이 번? 자, 완전 제곱식 있어 없어?
잠시만요. 어,
있는 것 같은데.
없어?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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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어요.
완전 제곱식 있는데? 안 보여?
있어요?
y제곱 플, 아, 마이너스
있어요?
어, 여기 요거 완전 제곱식이잖아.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아, 예, 저
아,
그래서 얘가 x제곱 마이너스로 묶으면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얘가 완전 제곱식이고 y 플러스 일 이렇게 되잖아.
y 제곱 플러스 플러스 합쳐. 네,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이 된다고.
네.
그러면 합차 공식 x 하고 y 플러스 일하고 한 번은 더하고 x에서 y 플러스 일을 한 번은 빼주고 이렇게 어, 음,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뭐 그럼 예를 들어서 음, 이렇게? 아닌가? 상관 이렇게? 자, 이렇게 해볼게. 요거는 일 번일까 이 번일까? 항이 네 개지?
이, 이 번이요.
얘는 완전 제곱식은 없어.
네.
어, 그러면 이제 둘둘 묶는데 이게 또 네 개, 누구를 둘둘 묶느냐? 이것도 이제 고민을 해봐야 돼. 이렇게 묶을 수 있지, 이렇게?
네.
일단 해보는 거야. 이거 두 개 x로 묶으면 x 플러스 일, 이거 뭐야 y로 묶으면 일 마이너스 y.
네.
맞게 한 거야?
아니요.
반드시 공통 둘둘 묶었을 때 공통인수가 나와야 돼. 이건 잘못된 거야.
네.
그러면 이제 다시 해봐야지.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 얘네 두 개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x 플러스 y에 x 마이너스 y잖아.
네.
그리고 얘네 두 개는 뭐 그냥 x 플러스 y 쓰면 지금 둘둘 묶었는데 공통인수가 나오잖아.
네.
음. 공통인수가 나오게끔 묶어줘야 된다. x 플러스 y로 묶으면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이렇게.
네.
자, 항이 네 개인 거 했고 항이 항이 다섯 개 이상일 때는, 항이 다섯 개 이상이면 어, 무조건 내림차순 정리해야 돼. 근데 이제 내림차순 정리라 그러면 문자를 하나를 우리가 정하는 거잖아. 뭐 x에 관해서 정리하든지 y에 관해서 정리하든지.
네.
그러니까 뭐 내림차순 정리, 정리하시오 그러면 뭘 선택할지 고민해야 되는데 어떤 문자를 기준으로 선택하냐면 어, 차수가 가장 낮은 거.
차수가 나, 가장 낮은, 낮은.
차수가 가장 낮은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를 하나 선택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한다. 내림차순 정리를 한다. 그럼 내림차순 정리를 하면 예를 들어서 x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했다고 쳐?
네. 네.
그러면 x에 관해서 보통 항이 세 개인 경우가 제일 많아.
네.
예를 들어서 저기 뭐 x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했더니 뭐 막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쳐.
네.
이게 항이 쭉 전개하면 이제 항은 여러 개인데 다섯 개 이상인데 x로 가라, x에 관해서 바라보니까 이제 세 개인 거야.
세 개.
그럼 대각선 하면 돼 이거는.
대각선. 네.
근데 예를 들어서 항이 막 다섯 개 이상인데도 어 뭐 저기 뭐야 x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했을 때 네 개 나올 때도 있어.
네.
어 두 개 나올 때도 있고.
네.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세 개일 때가 제일 많고, 어쨌든 간에 어, 요 항이 다섯 개 이상일 때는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어 뭐 이제 삼 번, 사 번, 오 번을 다시 또 적용시켜서 인수분해 해야 되는 거야.
대각. 네.
그리고 여섯 번째 음, 뭐가 있냐면 복 이 차식이라는 게 있어. 복 이 차식.
제곱.
어, 어떻게 생기느냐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아 에이엑스 네 제곱 비엑스 제곱 플러스 c. 이게 사 차식인데 항이 세 개밖에 없는 거야. 사 차, 이 차. 이걸 왜 복이차식이라고 그러냐면 이거 x제곱을 x제곱을 t로 치환하잖아. 그러니까 이 복이차식 풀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이 x제곱을 t로 치환한다 뭐 이런 게 있어.
네.
그럼 이거 x제곱 t로 치환하면 에이티 제곱 플러스 비티 플러스 c 그래갖고 이제 이 차식이 돼버리니까 뭐 x제곱을 t로 치환한 다음에 다시 또 이 차식 되니까 이게 뭐 x, x제곱이 뭐 이중으로 들어갔다 그래서 이제 복이차식 이렇게 부르는데, 일단은 첫 번째 방법은 굳이 이제 x제곱을 t로 치환할 필요 없이 이 항이 어쨌든 간에 세 개잖아.
네. 예.
대각선이 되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첫 번째 대각선 이, 대각선 이용해서 인수분해가 될 경우에는 하면 되고, 이렇게 하면 쉽지. 근데 이게 이제 안 되는 경우가 문제인데, 대각선이 안 될 경우에는 완전 제곱꼴 만들어야 돼요. 완전 제곱꼴로 만든다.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완전 제곱꼴 만들면 이렇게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차 공식을 이용할 수 있게 돼.
네.
근데 이게 조금 완전 제곱꼴 만드는 게 기존의 방법하고 조금 달라서 이제 어려울 수 있어. 예를 들어볼게. 어, x x 네 제곱 플러스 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그럼 이제 이거는 사 차식이지만 대각선이 돼.
네.
x제곱 x제곱 그다음에 이, 일 해서 뭐 이렇게 인수분해 되잖아.
네.
이렇게 이런 거는 뭐 쉬워. 사실 안 알려줘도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문제는 x 네 제곱 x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 이거 대각선 안 돼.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되는데 만드는 방법이 어 우리 이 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완전 제곱식 만들 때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차 함수 같은 경우에 요 가운데 항의 반의 제곱, 요 반의 제곱 해갖고 일 붙이고 다시 일 빼주고, 이거 이 차 함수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
제곱. 네.
이 차 함수 할 때는 이렇게 하는데 얘랑 좀 달라. 요 이 차 함수 완전 제곱식 만들 때는 상수항을 수정을 해서 푸는데 여기는 상수항은 그대로 두고 요 가운데 항만, 어 앉아?
X.
가운데 항만 수정하는 거야. 가운데 항만. 야, 얘기해봐. 얘, 얘, 얘를 뭘로 수정, 얘, 얘 뭘로 바꿔줘야지 완전 제곱식 될 수 있어?
이.
이, 이.
예.
또 이도 되지만 또 뭣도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도 돼. 둘 다 해봐야 돼. 항상 두 개씩 있어.
네.
그래서 자, 두 가지를 해보는 거야. 가운데 항을 이로 해도 되고 마이너스 이로 해도 완전 제곱식이 된단 말이야. 근데 조심해야 될 건 항상 내가 요 식을 요렇게 지금 등호가 있잖아. 좌변 우변 같아야 되잖아. 이렇게 해놓고 끝나면 안 돼. 좌변 우변 틀리잖아.
네.
똑같게 만들어주려면 여기 어떻게 해줘야 돼? 왼쪽과 똑같아지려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X 제곱.
여기는 여기는 왼쪽 만약에 요렇게 내가 이렇게 푼다 할 거면 어?
마이너스 삼.
여기 이렇게 되려면
삼 X 제곱.
삼 엑스 제곱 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요 x 네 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를 인수분해 할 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 둘 중에 어떤 걸 해야 되냐? 결과적으로 이제 합차 공식을 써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 게 아니라 첫 번째 거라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많이 풀다 보면 굳이 두 가지 다 해볼 필요 없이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해보면 이제 여기를 플러스 이엑스 제곱으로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게 이제 감이 오지만, 처음에는 플러스 이엑스 제곱으로도 해보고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으로도 해보고 둘 다 해보는 거야.
네.
그래서 요거 이제 x 얘가 아 여기 네 제곱, 얘 인수분해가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x제곱, 그다음에 이거 뭐 이제 합차 공식 얘랑 얘랑 한 번 더하고 한 번 더 빼주고 이렇게. 자, 됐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뭐가 이게? 안 한 거.
음, 어, 아, 그 문자가
인수정리 이용하는 게 있어.
아,
조립제법. 그러니까 어, 어떨 때 조립제법을 쓰냐면 삼, 사차식 삼, 사차식의 인수분해는 어, 인수정리와 아니 그냥 조립제법이라고 쓰자. 조립제법을 이용한다. 자, 예를 들면 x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아, 플러스 이엑스 음? 이렇게? 어. 자, 얘를 인수분해해라. 그러면 물론 이제 항이 네 개니까 요렇게 접근할 수도 있어. 근데 이거 요렇게 접근하면 일단 완전 제곱식 안 되고 둘둘 묶어도 이거 안 되거든?
네,
그러니까 항이 네 개인데 뭐야, 요 방법이 적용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어... 자, 근데 요게 안 되고 보니까 이제 삼 차식이거든? 삼 차식, 사 차식. 아, 보통 근데 요거를 이제 조립제법은 보통은 이제 한 문자로 되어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야.
네,
무조건 뭐 한 문자로 되어 있는 것만 이거 적용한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한 문자로 되어 있으면서 이제 식이 삼 차식, 사 차식 요렇게 되는 경우.
이렇게. 그래서 얘 조립제법을 이용하는데 일단은 저기 뭐야 집어넣어서 영 나오는 걸 찾아. 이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오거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오잖아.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서 영이 나온다는 얘기는 뭘 인수로 갖는 거야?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인수 정리야?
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더니 영이 나온다? 그러면 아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구나. 그러면 이제 여기 또 이제 더 인수가 있을 텐데 얘는 몰라. 얘를 어떻게 구하기로 했어? 그러니까 하나는 인수 정리를 이용하고 나머지는 나눗셈을 이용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나눗셈도 이제 그냥 편리하게 조립제법 이용해서 그러니까 얘를 얘로 나누면 얘가 나올 거 아니야? 자, 직접 나눠도 되지만 번거로우니까 조립제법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뭐야? 아, 이게, 이게 몫이고 이게 나머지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이렇게 하는 게 어, 조립제법을. 자, 칠 번까지 깔끔하게 적어놔. 그리고 요거 이제 인수분해 문제풀이는 목요일날 열 시에 할 거니까 목요일날 오기 전까지 애워 갖고 와.
열 시? 열 시?
써 일단.
열 시? 음, 재밌겠다. 그럼 목요일 날 열 시에 와야 돼요?
아, 열 시가 아니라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놀래라. 깜짝이야.
목요일 열한 시.
한 시간 더 기다려야 돼.
깜짝이야.
열 시에 일어나는 게 좋다. 열한 시에 오려면. 아, 진짜. 고민이 많다. 진짜 생겼어? 민지는 저기 다시 친구야?